자, 사화의 발생 그리고 교과서 부분 조금 보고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화의 발생이라는 것. 일단 사화라고 하는 것은 풀이했을 때 사림 세력이 화를 입었다라고 하는 거야. 화를 입은 사건. 그래서 사화라고 표현해요. 자, 사화는 공교롭게도 사화니까 4번 발생합니다. 그래서 무오사화, 갑자사화, 기묘사화, 을사사화 순으로 4차례 발생하는데 연도를 외울 건 아니지만 각 사화가 어느 왕 때 발생했는지는 알아야 해. 알겠죠? 자, 첫 번째 무오사화 보기 전에 이 사림 세력들은 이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보통 성종 때 3, 4의 관리로 등용되면서 훈구 세력을 비판하는 역할을 수행했다 라고 했고요. 이 훈구 세력이 더 이상 못 참아 라고 해서 거꾸로 사림 세력을 공격한 것이 바로 무오사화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무오사화, 갑자사화는 연산군이라고 하는 왕 때 이루어집니다. 여기 조나 종으로 끝나지 않는 이유는, 군으로 끝나는 이유는 폐위된, 쫓겨난 왕이었기 때문이야. 알았지? 그리고 이 네 차례 사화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라고 하면 사실은 밑에 있는 기묘사화가 1순위가 되겠고요. 2순위가 무오사화, 3순위가 갑자사화, 4순위가 을사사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산군은 쫓겨날 정도로 이런 폭압적인, 폭력적인 정치를 했던 왕이야. 그 대표적인 사례가 이 두 차례의 사화인데요. 각각의 내용 한번 살펴보죠. 자, 무오사화는 이 키워드를 반드시 기억해야 돼. 연산군 때에 일어났고요. 김종직의 조의제문이 발단이 되어서 발생한 사건이다. 자, 김종직이라고 하는 인물은 사림 세력의 대장격이야. 성종 때 등장했던 인물이고요. 이 인물이 어떤 일을 했냐면 의제를 조문하는 글이라는 거야. 의제를 슬퍼하며 글을 남기다라는 거야. 이거는 옛날 중국 역사에서 항우라고, 초나라의 항우라는 인물이 의제를 쫓아내고 사실상 죽음에 이르게 하고 왕위를 찬탈했다라고 해서 항우를 비판하는 거야. 그리고 왕의 자리에서 쫓겨난 의제를 슬퍼하면서 애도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항우를 표현한 것이 사실 조카를 쫓아내고 왕위 오른 세조를 비판한 것이다 라고 해서 김종직을 공격한 거야. 이미 죽어있는 김종직을 공격한 겁니다. 그래서 김종직과 그 제자들이 크게 타격을 입게 돼. 그래서 아니 우리 할아버지를 이렇게 욕되게 하다니 라는 거죠. 그래서 사림 세력이 큰 타격을 입게 되었다. 무오사화야. 키워드만 잘 알고 있으면 돼. 연산군 김종직의 조의제문. 세조를 돌려서 비판했다라고 여겨졌다. 자, 그리고 연산군은 바로 그 전에 이 10대 왕인데 그 전에 왕이 바로 성종입니다. 성종. 그런데 성종의 후비, 정실 왕후가 아니고 비에 의해서, 물론 왕후에 올랐다가 이제 쫓겨난 거긴 하지만 이 연산군의 생모는 연산군이 살아있을 때 보지 못했어. 어렸을 때 완전 아기 때 죽었다라고 전달이 돼 있었거든. 그래서 연산군의 생모가 어떻게 폐위되고 어떻게 사라졌는지 우리 엄마의 진실, 죽음의 진실을 알게 되면서 연산군이 소위 빡돌아, 완전 화나, 빡쳐. 이 폐비 윤씨 사건을 듣게 되고 나서 이 어머니가 자신의 생모가 폐위되는 과정에 연루된 모든 신하들을 싹쓸이해버립니다. 이때 훈구와 사림 모두 타격을 입게 되는 사건이야. 갑자사화라는 것이고요. 조금 시간적 여유가 있고 역사, 영화, 드라마를 좋아하는 학생들은 이 갑자사화를 배경으로 한 영화가 있습니다. 왕의 남자라고 하는 것. 한 2005년, 6년도에 나온 영화인데 당시 배우 이준기 배우, 정진영 배우가 열연을 해서 되게 1000만 관객을 돌파했던 영화입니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두 차례의 사화를 겪으면서 여러 신하들을 막 죽이게 돼. 심지어 시신이었던 김종직을 꺼내서 부관참시를 하거든. 이런 폭력적인 정치, 이렇게 있다가는 우리 살아남지 못하겠다라고 여긴 신하들이 이제 연산군을 쫓아내고 새로운 왕을 세우게 됩니다. 그 사건이 중종반정이고요. 이 사건으로 인해서 11대 왕 중종이 즉위하게 돼. 자, 새롭게 즉위한 중종은요, 이제 새롭게 내가 왕이 됐으니까 정치를 주도하려면 나를 지지해주는 세력이 필요해. 새로운 세력을 끌어들이게 되는데 대표적인 인물이 조광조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이 조광조는 혁신적인 사림 출신으로서 굉장한 개혁 정치를 추구했는데 여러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만 이 교과서에는 사실은 두 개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현량과 실시라고 하는 거야. 현량과.
현량과는 일종의 추천제도, 천거제도라고 보시면 돼. 인재를 천거하면 왕이 참석한 관에서 면접을 보는 거야. 그래서 간단한 과정을 통해 관리로 등용하는 제도였는데 일종의 천거, 추천이다 보니까 사림 세력이 자신의 측근인 사림 세력들을 주로 천거했고 사림 세력들이 관직에 등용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것이죠. 현량과 실시라고 하면 조광조 기억해야 돼. 자, 이렇게 자기 측근을 정치에 등용시키려는 것은 뭐 그럴 수 있어. 이거는 훈구 세력이 막 엄청나게 막 반발했던 건 아니야. 그런데 더 훈구 세력을 자극한 것이 바로 위훈삭제입니다. 위훈삭제. 위는 거짓이란 얘기야. 우리가 사실과 거짓을 판단한다. 사실의 진위 여부를 판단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위훈이라는 건 뭐냐면 훈구 세력은 훈장을 받을 만큼 공을 세운 사람들이라고 했잖아. 그런데 그 공을 세운 사람, 세조라고 하는 왕이 즉위할 때 공을 세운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공을 세우지 않고도 훈장을 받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솔직히 한 것도 없는데 훈장을 받은 소위 버스 탄 애들이 있다는 거지. 그 버스 탄 애들은 훈장을 다 박탈해버려야 된다. 삭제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가만히 있던 훈구 세력은 당황하게 되지. 저 새끼가 내 훈장을 박탈하려고 해? 이거 더 이상 못 참지. 라고 하는 거야. 자, 하나만 더 조광조의 개혁 정치 중에 소격서라고 하는 기구를 폐지합니다. 소격서는 도교 행사를 관장하는 기구였는데 이게 막대한 재정 낭비를 이룬다라고 해서 이걸 폐지시켜 버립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이 위훈삭제, 선생님이 실수를 했네요. 세조즉위 과정에서가 아니라 중종반정 당시에 중종이 왕이 되는데 지금 공을 세우지 않고도 공신에 올라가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었지. 이게 더 화나게 하는 거죠. 자, 아무튼 이 위훈삭제라고 하는 것이 당시 중종이 왕이 되는 과정에서 도움을 줬다. 그래서 권력을 잡게 된 훈구 세력은 이 위훈삭제 주장에 따라서 권력을 잃게 된 거야. 훈구들의 굉장한 반발을 불러일으켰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훈구 세력뿐만 아니라 국왕도 반발했다라고 되어 있어. 왜 그랬느냐? 어쨌거나 지금 이 공을 세운 훈구 세력들은 중종이 직접 왕이 되도록 도와준 사람들이지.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이들을 배신할 수 없는 거야. 이들을 버리고 갈 수는 없지. 그러니까 이들을 감싸는 모습을 보이는 거야. 조광조를 믿고 일을 맡겼는데 얘가 좀 선 넘었어. 그래서 조광조에 대해서 조금 불만이 왕도 쌓여가고 있던 상황이었다. 그래서 어떤 일을 벌이게 되냐면 당시 왕이 자주 가는 냇가가 있습니다. 궁궐 안에 하천이 이렇게 흐르는데 거기다가 하나의 나뭇잎을 쭉 떨어뜨려서 왕이 보게 해. 이렇게 나뭇잎이 이렇게 있겠지. 한자로 주초위왕이라고 씁니다. 한자로. 그런데 여기서 한자로 주와 초자 한자를 합치면 어떻게 되냐면 이걸 합치면 조자가 돼. 조자. 이 말은 조씨가 왕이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야. 자, 여기다 이렇게 꿀을 이렇게 발라서 개미나 벌레가 이걸 갉아먹게 해. 그 되게 신비롭지. 주초위왕이라고 하는 나뭇잎을 흘려서 왕이 보게 하고 왕이를 의심하고 불안하게 만든다는 거야. 그래서 조광조가 역모를 꾀한다라고 해서 이 조광조와 그를 따르는 사림 세력들을 다수 제거하는 요런 모습이 나타났다. 오케이? 요게 기묘사화입니다. 이때 조광조가 제거되는 것이죠. 62쪽에 자료도 나와 있으니까 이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자, 11대 왕이 중종이었고요. 12대 왕 인종이 있어 사실. 근데 인종의 존재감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한 1년여 정도 왕이 있다가 죽습니다. 그 다음 13대 왕이 명종인데 이 인종도 중종의 아들이고 명종도 중종의 아들이야. 근데 인종과 명종은 엄마가 달라. 그러니까 인종이 왕이 됐을 때 외척이 있었고요. 명종이 왕이 됐을 때 또 외척 세력이 있었을 거야. 인종이 왕이 됐을 때 외척 대표적인 인물이 윤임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거든. 이 윤임과 그 주변의 인물들을 대윤, 형님이었기 때문에 대윤이라고 불렀고, 명종의 측근과 외척들을 소윤이라고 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외척이 다 윤씨였던 거야. 윤임과 윤원형 세력의 대립이 있었다. 이 과정에서 서로 권력을 향한 경쟁이 이루어지겠지. 여기서 패배한 쪽이 주로 사림 세력이 타격을 많이 입게 된 것이다. 이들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서 정치적으로 패배하고 타격을 입은 인물들이 생겨났다라고 하는 게 을사사화입니다. 네, 기묘사화, 중종, 조광조의 개혁정치, 위훈삭제, 현량과 실시, 주초위왕 이런 것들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교과서 보고 마무리를 하죠. 자, 교과서 62쪽입니다. 사림이 성장하고 공론정치가 이루어지다. 여기 보면 주초위왕이 나와 있어. 중종 때 관리가 된 조광조는 급진적인 개혁정치를 펼쳐 실권을 지니고 있던 훈구에 반발을 했다. 이와 관련해 훈구가 나뭇잎에 꿀로 주초위왕이라는 글씨를 써서 벌레가 갉아먹게 하여 조광조와 사림을 모함하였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결국 조광조와 사림은 중앙정계에서 제거되었다. 이 사건을 뭐라고 한다? 기묘사화라고 합니다. 기묘사화.
기묘사화가 중요하다는 건 딱 느껴지죠? 자, 본문 텍스트 간단히 보도록 하죠. 15세기 이후에 지방에서는 사림이 성장하였다. 사림은 지방에서 학문연구와 교육에 힘쓴 사대부들로 정몽주, 길재 등의 학통을 이어갔다. 이들은 도덕과 의리를 바탕으로 하는 왕도 정치를 추구하였으며 향촌 자치를 강조하였다. 이 무렵 중앙에서는 세조의 즉위 과정에서 공을 세운 훈구가 정치 권력을 장악하였고, 이를 견제하기 위해서 성종이 사림을 등용하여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의 3사 언관직에 임명하면서 훈구 사림은 한동안 세력 균형을 이루었다. 그러나 김종직을 비롯한 사림 세력이 훈구를 비판하자 두 세력의 갈등이 깊어졌다. 연산군은 활발한 언론 활동으로 왕권을 견제하려 한 사림을 탄압하고자 했어. 연산군 자체가 이미 사실은 조금 공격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었어. 그래서 3사의 관리로서 왕에게 자꾸 잔소리를 하는 사림을 탄압하고 싶어 했던 것이지. 이때 연산군과 훈구 세력은 김종직이 쓴 조의제문을 문제삼아 사림을 몰아냈는데 이를 무오사화라 한다. 조의제문이 뭔지 여기 써있어. 항우가 폐위시킨 중국 초나라의 마지막 황제 의제를 애도하는 길이다. 훈구는 김종직이 세조를 항우에 빗대어 비판하였다고 주장했다. 그래서 이때 이미 죽은 김종직이 시체가 꺼내져서 칼로 여러 번 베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어서 연산군은 자기 친엄마 생모의 폐위와 관련된 훈구와 사림 세력을 제거하였는데 이를 갑자사화라고 하고요. 이 연산군의 피비린내 나는 여러 정치적 사건 이후 중종 반정이 발생했고, 연산군을 내쫓고 중종이라고 하는 왕을 왕위에 올린 훈구 공신들이 실권을 장악하자 중종은 조광조를 비롯한 사림을 등용했습니다. 조광조는 현량과를 실시해서 사림 세력을 강화하고 부당하게 공신이 된 일부 훈구의 공훈을 삭제하려 하였습니다. 이게 위, 훈, 삭제야. 거짓, 위, 거짓, 공훈이기 때문에 국왕과 훈구가 이에 반발하면서 조광조를 비롯한 많은 사림이 제거됐어. 이것을 기묘사화라고 해. 이후 명종 때에도 외척 간의 권력 갈등이 일어나서 사림들이 피해를 입었죠. 그것을 을사사화라고 합니다. 밑에 현량과의 실시라고 하는 자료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되는데, 임용할 만한 사람을 천거하여 대궐에 뜰에 모아놓고 친히 대책하게 한다면 인물을 많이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쭉쭉쭉 보면 돼. 조광조의 건의로 실시된 현량과 인재를 천거하였다. 현량과는 사림이 관직에 진출하는데 도움을 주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사림들이 집권을 하고 사림들이 정치를 주도한 요런 모습들을 살펴보고요. 조선 중기에서 후기로 넘어가는 정치 변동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했습니다. 안녕.